안녕하세요, 화이트덕입니다. 예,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테슬라 코리아에서 referral 코드 서비스 정책이 좀 변경이 되었죠. 기존에는 이제 십일만 원 상당의 비현금 크레딧을 지급했던 것이 미국하고 똑같이 슈퍼차저 충전 마일리지 형태로 지급이 되었습니다. 어, 이전부터 미국은 슈퍼차저 충전 마일리지를 지급하는 형태였는데요. 어, 한국도 이제 미국처럼 referral 정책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 마일리지 지급 형태로 변경이 된 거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천 마일 정도의 슈퍼차저 충전 마일리지를 지급을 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이제 그거에 맞춰서 킬로미터 환산해가지고 약 천오백 킬로미터의 충전 마일리지를 지급하는 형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고맙게도 제 referral 코드를 사용해서 차량을 구입하신 분 덕분에 저도 약 천오백 킬로미터의 슈퍼차저 충전 마일리지가 생겼는데요. 이 마일리지를 통해서 한번 충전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가 소진이 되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기 위해서 공항 근처에 있는 강서 슈퍼차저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트덕입니다. 네, 현재 테슬라 차량에 있는 지도를 통해서 이제 검색을 해보면 공항 옆에 있는 강서 슈퍼차저 같은 경우에는 점검 중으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커뮤니티 사이트에 보니까는 점검으로 떠 있어도 충전이 가능한 것 같아서 지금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예, 가서 충전을 하게 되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일리지 소진이 어떻게 되는지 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용카드를 테슬라 사이트에 등록을 해서 금액이 소진이 되었는데요. 예, 마일리지가 있는 상태에서 슈퍼차저를 사용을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또 빠져나가는지, 예상으로는 마일리지가 먼저 소진이 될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잘 되는지 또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강서 슈퍼차저 지금 현재 상태를 보면 정비마크가 떠 있어요. 그래서 눌러보면 제한된 서비스입니다 라고 이제 표시가 되는데, 예, 다들 충전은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표시가 떠 있는지 모르겠네요. 바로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충전이 시작되었고요. 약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슬롯이 하나 비어 있어서 구십 정도까지 속도가 찍히는 걸로 보입니다. 예, 물론 이제 이거는 충전이 될수록 속도가 떨어지겠죠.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 현재 칠십삼 퍼센트 정도 충전을 했습니다. 사십삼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를 충전을 한 상태고요. 보시는 것처럼 현재 이십일 킬로와트 정도 충전을 했고요. 아까 비어있던 슬롯에 차간대에 들어와서 그런지 속도는 사십칠 킬로와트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세션, 예, 이 부분이죠. 약 육천육백 한 오십 원 정도, 사십 원, 오십 원 정도 사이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비용으로 충전이 되고 있고요. 남은 시간은 보시는 것처럼 약 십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구십 퍼센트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계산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구십삼 퍼센트로 할지 아니면은 팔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사십오 퍼센트 정도로 할지 좀, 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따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십이 퍼센트 정도 충전이 됐고요. 현재 속도는 사십이 킬로와트 정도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십이 퍼센트 충전 기점으로 약 삼십오 킬로와트 정도 충전이 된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비용은 약 만 한 사백 원 정도 나오고 있네요. 구십삼 퍼센트 정도 충전해가지고 전체 충전량을 오십 퍼센트 기준으로 해서 얼마나, 예, 빠져나가는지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구십삼 퍼센트에서 이제 충전을 멈추고 차를 정리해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십삼 퍼센트가 됐고요. 여기서 이제 충전을, 어, 중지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포트를 뽑으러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 이제 바로 차를 빼고 여기 계속 머물러 있으면 <laughs> 점거료를 내야 되죠. 그래서 빨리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십삼 퍼센트, 예, 충전을 해서, 아, 출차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강서 슈퍼차저 주차장, 어, 한 켠에 좀 잠깐 세워놓고요. 충전된 상태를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면 현재 사십삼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 구십삼 퍼센트에서 마쳤습니다. 약 오십 퍼센트 정도를 충전을 했고요. 그리고 보통 충전이 끝나게 되면 이 오른쪽에 보이는 슈퍼차징이라고 하는 저 마크업되어 있는 부분이 금액이 표시가 돼요. 근데 이게 영 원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 얘기인즉슨 충전 이후에 제 카드로 결제가 안 됐다는 표시겠죠. 결제가 됐으면은 또 결제 문자도 날라오고 했을 텐데요. 결제 문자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충전 이력을 보면서 어떻게 비용이 지불되고 있는지, 그리고 마일리지가 얼마나 깎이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충전을 마치고 지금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테슬라 홈페이지에 제 충전 크레딧을 이용해서 충전된 상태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 테슬라 홈페이지에 있는 제 계정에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측 상단에 홈 충전 설정이 있는데 여기서 충전이라고 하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게 되면 예, 보시는 것처럼 제 충전 이력이 쭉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삼십칠 킬로와트 정도를 충전을 했는데요. 비슷하게 충전한 이력을 살펴보니까 어, 요때 충전한 이력이 비슷한 아, 용량을 충전한 게 있더라고요. 약 삼십육 킬로와트 시에 충전량을 충전을 했고요. 비용은 만 팔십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킬로와트당 이백팔십 원이라고 하는 금액이 부과됐고요. 충전 이력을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금액이 하나도 표시가 안 됐고 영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표기는 예전에 무료로 지급되었던 상태랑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요. 영 원이라고 표시되어 있고 누르게 되면 크레딧 잔량, 에너지, 남은 크레딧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요. 어, 상태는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었다, 그리고 비용이 지불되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크레딧 잔량을 보게 되면 삼백칠십이 킬로와트라고 어, 표기가 되어 있는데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의 그 referral credit 충전량은 킬로와트로 환산했을 때는 약 삼백칠십이 킬로와트가 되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충전한 충전량은 삼십칠 킬로와트, 정확하게 한 십분의 일 정도의 충전량을 소진을 했죠. 그래서 남은 크레딧은 삼백삼십오 킬로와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삼십육 킬로와트가 어, 만 팔십 원 정도의 비용을 내고 충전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삼십칠 킬로와트 정도라고 하면은 대략 만 천 원 정도 안쪽에서 이렇게 지불이 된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이제 확장해서 생각을 해보면 삼백칠십이 킬로와트 정도는 이전에 십일만 크레딧으로 지급했던 것과 동일한 금액에 맞춰서 슈퍼차저 충전 크레딧이 지급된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예, 테슬라 모바일 키에서 확인하게 되면 이 referral credit이 보시는 것처럼 약 천오백 킬로미터로 주어졌는데요. 사용한 이후에는 약 천삼백 킬로미터 정도가 남아있는 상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예, 사실 이렇게 킬로미터로 환산하니까 저는 좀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아무튼 킬로미터로 환산해서 크레딧을 지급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걸 계산하는 게 좀 쉽지 않아서 이게 맞나 싶기도 했었거든요. 사실 이런 정책은 미국의 슈퍼차저 충전 크레딧을 마일 형태로 지급되는 거하고 동일하게 맞추다 보니까 이제 이런 형식을 취하게 됐는데요. referral code를 이용해서 구입을 하게 되면 약 삼백칠십이 킬로와트 정도의 충전 크레딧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아까 모바일 폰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소진이 올 연말까지인 것 같아요. <laughs> 기간이 짧네요. 물론 뭐 그 안에 다 쓸 수 있을 거는 같긴 한데 아무튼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에 그 사용 기간을 주는 건 좀 약간 아쉽긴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번에 변경된 referral 코드 정책에 대한 그 슈퍼차저 충전 마일리지 소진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충전하는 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즐겁고 재밌는 테슬라 라이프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